창립주일을 맞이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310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봉독하는 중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모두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아멘. 유명한 크리스찬 작가였던 마크 트웨인이 현대 교회를 풍자한 말입니다. 나는 개와 고양이를 한 우리 안에 넣어보았다. 뜻밖에도 그들은 내 기대를 뛰어넘어 잘 지내는 모습을 나에게 보여주었다. 이번에는 새와 돼지와 염소를 한 우리 안에 집어넣어 보았다. 그들은 약간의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지만 마침내 그들도 더불어 잘 어울릴 수 있었다. 이번에는 장로교인과 감리교인과 침례교인을 한 우리 안에 함께 있도록 했다. 그런데 그들은 결코 잘 지낼 수가 없었다. 미국에서 장로교단 총회장을 역임한 리처드 헬버슨 목사님의 고백이며 선포입니다. 처음 교회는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사람들의 교제로 이루어졌다. 그러나 그리스로 넘어가면서 철학이 되었고 로마로 건너가 조직이 되었다. 그 다음엔 유럽으로 옮겨와 문화가 되었다. 마지막으로 미국으로 넘어와 기업이 되었다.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어떤 의미의 교회를 말하는 겁니까? 나는 하나님의 교회와 어떤 관계를 맺으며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교회관이 잘못되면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이다.
교회의 위기와 타락은 하나님의 기준을 버리고 대신 인간의 생각과 기준으로 교회를 세우려 하기 때문에 비롯된 것입니다. 나쁜 의도는 아니었지만 최선이 아니라 차선에 깊은 관심을 가짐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변질되는 겁니다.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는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 위에 세워진 교회만이 진실한 교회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모든 교파와 교단이 인정하고 동의하는 니케아 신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신조에 의거하면 교회의 표지와 본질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One Holy Catholic and Apostolic Church. 하나의 거룩한 보편적 사도적 교회. 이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이요, 하나님의 기준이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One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unity, 통일성을 이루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 지식의 충만함에 따라 새로운 정체성을 갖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하나 되는 교회를 의미하는 겁니다. 홀리, 교회의 거룩함입니다. 거룩한 사랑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거룩성 앞에 회개와 믿음으로 성도의 공동체를 이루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카톨릭, 이건 교회 보편성입니다. 항상 모든 곳에서 모두에 의해 믿어지는 곳을 말합니다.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는 교회를 뜻합니다. Apostolic, 교회의 사도적 사명을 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증거함으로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바로 그 교회를 뜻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입니까? 나는 이런 교회의 성도로서 진심으로 교회를 사랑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오늘을 살아가십니까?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오직 하나님께서 주 되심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의 교회됨은 하나님을 our Lord, 우리의 주라고 선포함으로써 말로서만이 아니라 삶으로서 하나님이 주 되심으로 세워지는 교회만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인간 주도적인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단지 종교기관일 뿐입니다. 자, 오늘날 교회의 연합을 생각해 보세요. 교회의 가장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다. 교회가 연합해야 된다. 여기에 사명을 알고 뛰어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방법이 뭡니까? 조직적 연합이에요. 인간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회장을 세우고 임원들을 세우고 그 안에서 모든 교회가 연합되기를 바라지만 선한 마음 같지만 이건 무지한 생각이에요. 더 큰 분열을 만들어냅니다. 역사가 말해줍니다. 수많은 교단들과 교파들, 그 결과입니다. 한마디로 교회와 기독교 안의 전통과 제도와 관습은 그 어떤 것이라도 그것은 인간의 기준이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는 무엇이며 어떠해야 하는 것입니까? 이 질문의 답은 사람에게 있지도 않고 세상에게 있지도 않아요. 그 답은 오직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교회, 그 뜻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특별히 에베소서가 그 답을 명확히 해줍니다. 에베소서는 전체가 교회론에 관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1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1장 전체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를 먼저 선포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와 역사가 이러하다라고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력한 힘으로 교회가 세워졌다. 이것을 선포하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교회 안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고백되고 선포되는 교회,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곳에만 영적 통치와 권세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기준이 무너지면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고 찬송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다 하지만 아니에요.
인간이 만든 종교일 뿐이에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교회가 무엇이냐, 어떠해야 하느냐를 명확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바로 이 말씀입니다. The church is his body. 교회는 그의 몸이다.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선포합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뜻 안에 네 가지 메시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머리와 몸의 관계입니다. 교회가 뭐냐? 교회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머리와 몸의 영적 관계임을 선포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분리된 교회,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에 대한 가장 위험한 강력한 사탄의 역사는 교회와 그리스도를 분리시키는 거겠죠. 분리될 때 교회는 교회되지 못합니다. 자, 머리와 몸의 관계, 생명의 관계예요. 분리되면 생명이 없어요. 또한 이것은 인격적 관계입니다. 영적 신비입니다. 이성적으로 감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고 확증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것이 교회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관계가 명백하게 나타납니까? 인간의 능력으로는 아무리 열심을 내도 이런 교회가 세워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방법, 그리고 성령의 역사뿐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말합니다. 교회 외에 구원이 없다. 교회를 떠나서는 아무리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산다고 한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져요. 어떠한 행위든 열심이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모든 것은 사탄의 역사입니다. 많은 지식인들이 무교회주의를 말하지만 몇 6개월만 지나면 바른 신앙생활 못하는 걸 알아요. 자기도 알고 주변 사람이 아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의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몸인 교회를 분리시키는 거죠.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 교회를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느끼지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불분명해요. 영적 무지이며 그 자리에 인간의 지식, 인간의 방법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성경은 명백히 선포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거예요. 여기에 교회의 권세와 통치가 있는 거예요. 인간의 권세와 통치를 말하지 않습니다. 교황이나 추기경도 아니요, 목회자나 장로도 아니요, 총회장도 아니에요. 그런데 현실이 그런 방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교회가 약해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종교개혁, 바로 여기서 출발합니다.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건 말로만 하고 실제는 교황, 추기경, 그들이 머리인 거예요. 이걸 아니다라고 선포함으로 종교개혁, 그리고 오늘의 기독교가 나타난 겁니다. 교회의 연합, 오늘도 수많은 교단이 주장하며 거기에 교회의 위기가 있고 문제가 있다 말하지만 헛소리요. 왜? 항상 조직을 통해서 인간적 방법으로 하고자 합니다. 더 큰 분열만을 낳을 뿐이에요. 이건 생각부터가 모순이에요. 왜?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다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걸 버리면 되는 거예요. 전통과 제도 관습을. 그러면 그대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조직적 연합을 생각합니다. 여기서 잘못되는 겁니다. 머리이신 그리스도로부터 지혜와 능력이 나옵니다. 이걸 정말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머리이신 그리스도로부터 명령과 지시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오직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식과 방법이 아무리 지혜롭다 하더라도 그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는 교회는 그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몸은 머리의 지시에 전적으로 순종할 책임이 있습니다. 생각과 명령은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머리이신 그리스도로부터 나와야 합니다. 몸은 순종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이렇게 정하신 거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몸이 없는 머리, 그야말로 우스꽝스럽죠. 그건 생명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만큼 몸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머리시다면 몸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여기에 교회의 정체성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꼭 필요한 존재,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그 존재, 거기에 교회의 교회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고백과 선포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교회에 나올 때마다, 교회에서 활동할 때마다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그 지체일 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를 통해서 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자아실현하고 소원 성취하고 세상을 개혁하고 개선하고 이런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본 교회의 이름을 잊지 마세요. 예수소망교회. 오직 예수님만을 소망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 소망, 그것이 교회입니다. 오늘날 보면, 아, 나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지만 난 교회는 사랑하기 싫어. 이미 잘못된 교회관이요, 잘못된 신앙생활에서 결국 예수님과 멀어진 자신의 모습을 볼 거예요. 한마디로 모순이에요. 그런가 하면 이런 사람이 더 많죠. 난 예수님은 참 훌륭하다고 생각해. 정말 선하시고 위대한 분이야. 그러나 교회는 싫어. 이 잘못된 교회를 가진 성도들의 생각이에요. 더 나아간 세상의 불신자들의 자기 주장이에요. 대표적인 사람이 간디예요. 예수님은 너무너무 좋지만 교회는 싫다. 교회에 대한 무지요. 교회관이 잘못됐어요. 결국 하나님께 거역하는 거예요. 그걸 모르는 겁니다. 네 번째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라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이 말씀 항상 기억하십시오. 정말 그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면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나타나야지, 인간의 충만함이 나타나 봐야 그건 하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건물, 제도, 숫자, 프로그램, 이벤트, 심지어 구제, 선교, 인간이 하는 이 사역과 그 제도와 인간이 한 그 무엇이, 그것이 충만하게 나타나면 사람들은 와우 하겠죠. 정말 와 하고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높은 평가를 줍니다. 그러나 그건 참된 교회가 아니에요. 와우 하고 놀라는 대표적인 게 주로 이단에 많이 있어요. 20세기에만 보더라도요, 그 가장 와우 하고 놀라게 하는 이단 교회가 통일교회예요. 문선명 단 한 사람이 한 50년 사역을 통해서요, 수백만 명의 국제적인 멤버를 갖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유일한 거예요. 거기다가 수십조의 재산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와우. 그러나 그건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복음입니다. 율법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존재와 임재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교회가 됩니까? 하나님의 패선은 이미 정하셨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 계세요. 문제는 인간에게 있는 거죠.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리스도인에게 있는 거예요. 성도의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 교회는 교회되지 못하는 거예요. 교회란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있는 곳이다. 그런 거로 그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그 그리스도께 헌신하며 그 그리스도의 복음에 열심을 낼 때 교회가 교회됩니다. 성도들의 사랑과 순종으로 교회가 교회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인간의 사랑과 희생과 순종으로 교회가 교회되는 거 아니에요. 단지 종교에 좋은 종교가 될 수 있겠죠. 교회란 먼저 그리스도의 복음과 은혜와 사랑과 통치와 영광과 역사로 충만함을 알고 고백할 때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사랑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 끝없이 사탄의 역사 속에 유혹받으며 인간의 지식이 나타나고 인간의 열심이 자랑되며 세상이 교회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교회의 위기와 타락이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한창 박해를 받고 있던 시기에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소아시아 비두니아의 총독인 필리니가 로마 황제 트라이안에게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친애하는 황제 폐하, 저는 충직한 부하 몇 명을 위장시켜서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 나가게 하여 많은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부하들의 보고에 따르면 그들은 모이기만 하면 언제나 그들의 신인 예수에 대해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주 빵과 포도주를 나눠 먹으며 서로 즐거워하기도 하는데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자신들을 괴롭히고 박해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사실입니다. 황제시여, 그들은 로마 관리들과 황제 폐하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 부하들이 느꼈던 가장 확실한 사실 중에 하나는 그들에게 사랑이 있으며 또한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박해를 피해서 그들은 땅속으로 들어가 카타콤 교회를 세우며 거기서 예배했습니다. 자, 그 교회 벽에 이 보고서의 내용을 잘 나타내는 글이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함으로써 천국이 무엇인지를 경험한다. 성도 여러분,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교회를 처음 교회에 오는 분에게 또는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나타내며 오늘을 살아가십니까? 나는 하나님의 교회와 어떤 연관성을 가지며 오늘을 살아가십니까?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며 하나님의 일에 힘쓰고 있습니까? 사탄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는 두 곳이 있습니다. 먼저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게 하면 사탄의 승리인 거예요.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뭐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구제하고 봉사한들 하나님 보시기엔 종교기관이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나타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나타나지 아니하면, 그것을 보여주지 못하면 사탄의 승리입니다. 두 번째가 거듭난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미 사탄의 권세 아래 있으니까 건들 것도 없어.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다르거든요. 계속 공격하고 유혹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와 분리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는 좋으나 교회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자기의 꿈을 교회에 나와 이루고자 합니다. 은혜가 은혜되지 못합니다. 사탄의 승리입니다. 그런 거로 그리스도인은 깨어 믿음으로 다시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 그러나 다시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교회 되게 하는 일에 성도의 본분을 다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세상 속으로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세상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사탄과 마귀를 대적하여 이기는 삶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것이 오직 복음의 지혜와 능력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로 믿음으로 되어지는 것을 자랑하며 증거하며 오늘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은혜 하나님, 하나님의 초월적 은혜의 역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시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며 그 교회를 사랑하며 그 교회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사탄의 유혹에 빠지며 자기의 정욕과 욕심에 이끌리어 부지불식간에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그리스도와 멀어진 신앙생활을 하며 그리스도를 따라가지 아니하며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는 어둠 속의 삶을 살아가는 죄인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 선언하셨사오니 그 뜻대로 되어지는 역사의 참여자로, 동역자로 빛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성도의 본분을 다하여 항상 내게 주신 복음의 역사 속에 복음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